9월 12일 금요일 큐티입니다. 제목, 믿음으로 누리는 화평과 화해의 은혜. 본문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기뻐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합니다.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낙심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인해 그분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작정된 시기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 죽는 사람은 거의 없고 선한 사람을 위해 과감히 죽는 사람은 간혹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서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에서 확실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됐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인해 그분과 화목하게 됐으니 화목하게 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 확실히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소망 가운데 있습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으며 이제 우리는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해하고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결과는 단순히 죄 사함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단절되고 원수되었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회복되었습니다. 이 화평은 단순한 심리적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던 존재가 하나님 나라의 화목한 백성이 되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아울러 믿음의 삶은 소망으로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현재의 환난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습니다. 이것은 인간적 의지의 결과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구속사적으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사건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우리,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우리의 공로나 자격이 아니라 철저히 은혜 위에 세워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나의 변화된 모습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화평이 단순한 감정적 평안이 아니라 십자가로 회복된 관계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있습니까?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는 자로서 오늘 나는 깨어진 관계 속에서 어떻게 화해의 도구로 살아가겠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라는 표현을 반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근거는 우리의 선행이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희생입니다. 이 복음은 인간의 자기 개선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구속사적 은혜로 완성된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단순히 과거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능력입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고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확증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 속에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자 화해의 사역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화해의 나라입니다. 원수된 자가 화목하게 되고 갈라진 자가 하나 되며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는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화해를 이루고 용서를 실천하는 것은 단순한 윤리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나의 의로움이나 공로에 기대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에만 나의 구원을 의탁하고 있습니까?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진 자로서 오늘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화해의 발걸음을 내딛겠습니까? 9월 12일 묵상 한 줄 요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고 그 은혜 안에서 소망과 화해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저에게 하나님과 화평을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화평이 단순한 화평이 아니라 십자가로 회복된 관계임을 날마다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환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성령님께서 제 마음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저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만을 저의 구원의 확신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나라의 화해의 사역자로 살게 하시며 깨어진 관계와 공동체 속에서 먼저 용서하고 화해를 이루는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삶이 복음의 화해를 드러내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